81절부터 88절까지 이 말씀은 오늘 이 지금 시편의 기자는요, 지금 피곤하고 지금 힘들고 그리고 어려운 가운데 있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끝까지 지키겠다, 이런 자신의 결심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신의 정체성을 84절에 보면은 주의 종의 날이 얼마나 되나이까, 이렇게 주의 종의 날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하나님의 종인 것을 자기의 정체성을 가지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81절과 82절에는 계속 피곤하다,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있었고, 자신이 그 눈에 피곤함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렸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위로가 필요한 지금 상황인 거예요. 그러면서 자신을 83절에 내가 연기 속에 가죽 부대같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게 가죽 부대는 질긴 건데 연기 속의 가죽 부대는요, 이게 너덜너덜해진 거예요. 그 연기 때문에 이제는 이 가죽이 힘을 쓰지 못하는 것처럼 자신이 그렇게 지금 상황에 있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구원의 말씀을 또 위로의 말씀을 끝까지 그것을 기다리고 있으면서 잊지 않겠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또 그의 옆에서 보는 이 자신을 핍박하는 자들이 있어요. 그들을 언제 심판하실 겁니까? 그리고 그들의 교만을 언제까지 하나님께서 보시겠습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가 믿고 있는 유일한 이 구원과 위로의 말씀을 왜 기다리느냐라고 하는 거를 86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주의 모든 계명들은 신실하니이다. 이게 지금 오늘 이 절의 가장 중요한 이 주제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은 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런 겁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그 기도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는 100% 하나님 앞에 응답받는 거죠. 왜냐하면 말씀의 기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말씀은 주문과 같은 것이라서 계속 외워서 되는 게 아니고 그 말씀은 인격적인 관계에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 인격적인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지키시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거죠. 그게 자기 아들의 생명까지 내어주셨습니다. 왜냐하면 말씀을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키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시인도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자신이 지금 피곤하고 지금 자신이 인생이 너덜너덜해지는 것처럼 정말로 아무것도 자신에게 소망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고 왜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의 위로를 눈이 아프도록 그 말씀을 읽을 수밖에 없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하시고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나를 세상에서 거의 멸하였으나, 지금 자신이 피곤하고 또 너덜너덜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이 원수들이 자신의 것에 다 자기 거를 다 빼앗아서 정말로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런데 나는 그들이 다 멸했어도 내가 버릴 수 없는 게 있다면 그게 말씀이라는 거예요. 왜요? 그 말씀은 마지막 소망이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을 따라서 주의 인자하심을 따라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입의 교훈들을 내가 지키리이다. 그러니까 이 신실하심과 88절에 인자하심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 말씀이 반드시 그것이 하나님이 지키시는 그 속에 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이 그 자신을 사랑하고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자신은 그 속에서도 내가 다른 거 다 버려도 또 원수가 나를 다 멸한다 할지라도 이 말씀은 절대로 내가 포기하지 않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그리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오늘도 우리가 끝까지 그거를 지켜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 이 89절에서 이 96절에 있는 이 말씀 속에는요, 이 똑같은 시인 이 기자도 지금 상황 속에서 어떤 걸 기다리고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있는데, 그 말씀을 기다리는 것이 뭐냐면 말씀만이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 영원하신 말씀이 자신을 지켜주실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말씀이 영원한 그 말씀은 하나님의 성실하심을 따라서 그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다 그 말씀대로 운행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89절에서 96절은 그 말씀의 세계라는 거죠. 세계가. 이 세상이 사람이 움직이는 것 같고 또 뭔가 힘 있는 사람에 의해서 주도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고 또 자신은 그 속에서 소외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의 세계에서는 이 모든 세계가 다 말씀 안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는 84절에 주의 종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는 뭐라고 돼 있냐면 그 91절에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앞에서는 내가 주의 종이 됐다면 지금 뒤에서는 바로 만물이 주의 종이 됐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왜요? 그 말씀의 세계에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떤 것도 말씀 없이는 어떤 것도 생기질 않았다는 거예요. 어떤 것도 말씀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게 말씀의 세계인 거고, 모든 만물들이 주의 종으로 그렇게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그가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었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했으리라. 하나님의 이 말씀이 없었다라면 그 영원한 말씀이죠. 또 세상을 주도하고 세상에 운행하시는 그 말씀 때문에 자신이 끝까지 이 고난 중에서 멸망하지 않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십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이 산다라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오늘 이 말씀처럼 내가 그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믿음이라는 게 말씀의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의 믿음으로 영원히 산다는 거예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할 때 그 믿음은 이 말씀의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이 영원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두 번째는요, 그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고 할 때 이 믿음이라는 것이 결국 그 믿음이 그 말씀으로 말씀의 세계에서 이루어진 것들을 그 말씀 믿음만 뿐만 아니라 이제는 내가 하나님이 그 멸망하고 내가 그 고통 속에서 죽지 않았던 하나님이 주신 뜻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래서 그거를 상급 믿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말씀 믿음과 상급 믿음으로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내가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겠다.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이것이 말씀을 기억하는 의인의 삶이고 말씀을 따라서 표대를 향해서 나가는 그 상급의 믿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나는 주의 것이오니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만을 찾았나이다. 악인들이 나를 멸하려고 엿보오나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나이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으리이다. 그래서 오늘 이 두 번째 이 하나님의 영원한 그 말씀은 완전한 것이라는 거죠. 다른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요. 그런데 이 완전한 이 말씀은 끝이 없다는 거죠. 영원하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끝은 사실은 이 계명들 속에 뭐가 있냐면 그 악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 심판이 그 반드시 그들에게 있을 것이다 라는 뜻의 의미가 다 모든 것이 끝이 있어도 이것은 심히 넓으니다 라는 이 말씀은 다른 것은 다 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끝까지 있어가지고 그 악인들의 그 죄들을 반드시 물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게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의 영원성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이 지나간 것처럼 보이고 또 없어진 것처럼 보이고 그것이 어느 순간에 사라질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거를 끝까지 영원하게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에 대해서 구원과 심판이 우리에게 주어졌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신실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사랑이 있는 거죠. 그리고 그 말씀은 영원한 것이고 그 영원한 것 속에는 하나님의 구원과 심판의 완전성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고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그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는 오늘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